저번에 은, 은강이가 이거 한번 소개했었지. 어, 남매가, 아, 남매가 아니지. 자매가, <laughs> 자매가, 자매가 남다르네요. 감사하네요. 아, 오늘 말씀은 이 비정상이 정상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는데, 우리가 예전에 다름이 정상입니다라는 혹시 그 메시지 기억나요?
네.
어, 역시. <laughs> 어, 네. 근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 비정상의 비정상이 정상이라는 건데, 이제 이 비정상의 삶이 정상이라는 삶을 살아가는데 이 힘이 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게 핵심이거든요. 오늘 그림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주님이 주시는 평안. 이 그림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좀 이어가겠는데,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 이제 소위 최후의 만찬 중에 일어난 사건을 말하고 있어요. 이제 눈앞에 다가온 예수님 자신의 이 죽음에 비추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애와 사역의 의미를 요약하면서 이제는 자신이 아버지께로 떠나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한테 이야기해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제자들을 자신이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피력하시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완전한 이별이라고 말씀하진 않으세요. 예수님이 떠난 이후에도 제자들은 여전히 그러나 새로운 형태의 이 신적 임재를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 본문의 서두격인 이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 힌트가 나와요. 또 다른 신적 임재를 이 맛보게 된다는데 그 신적 임재가 뭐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가야지만 이분이 오신다. 내가, 그치, 성령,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시게 된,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이 근심해요. 왜 근심하겠어요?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그 무리와 함께 예수님과 어떻게 보면 자신이 따랐던 어떤 멘토, 멘토이자 그 스승, 그분을 따르면 신, 어쩌면 보면 이 신나는 사역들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는 그분과 이별이에요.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완전한 이별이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죽음, 죽, 죽음이라는 이 문 앞에 예수님께서는 이게 완전한 이별이다, 이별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제자들의 이 시각에서는 어때요? 이게 완전한 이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어떻겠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나 이제 가. 그럼 여러분 어떻겠어요? 막, 막 <laughs> 어떻겠어? 웃는데 이렇게 하니까 웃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겠어요? 어, 불안, 오, 은서야 고맙다. 불안하고 또 거짓말 마. 아, 너무 많이 갔어. 하여튼 제가 삼 년 동안 <laughs> 있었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유도할 수 있겠지만 하여튼 그러진 않겠죠. 하지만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는, 사이에는 그런 끈끈함이 있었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사역들을 통하여서 하여튼 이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제자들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떨고 있어요. 이 말은 곧 뭐냐면 세상의 눈총을 받는 삶을 살았어요. 어떻게 해요? 예수를 쫓는 삶이 녹록치 않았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적들을 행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행했을 때 주위에는 많은 무리들이 따르는 무리들도 있었지만 어떤 무리들도 있었어요. 죽이려고 하는 무리, 무리, 음해하려는 무리, 여러 가지 무리들이 있었단 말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과 동행했을 때 받았던 그 눈총들을 예수님께서 다 막아주셨고 예수님 스승이라는 한 분이 계셨기 때문에 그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었음, 있었지만 이제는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자신들과 함께 자신들의 힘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셨던 누가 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 시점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하신 거야. 그래서 그 본문 말씀의 축약이 뭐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두려움, 근심, 그리고 곧 다가올 사랑하는 스승의 죽음에 임박한 극강의 긴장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전하신 말씀이 아주 심플하죠. 어떤 말씀이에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하는데 이 나의 평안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로부터 존속되어진 평안을 너희에게 주신다는 말이에요. 이게 세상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권력, 명예, 돈, 뭐 가족, 이 사람이 주는 것들과 퀄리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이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즉 유통기한이 있는, 소멸하여 없어지는, 시간의 제약을 받는 류의 것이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 즉 영원하신, 유통기한이 없고 소멸하지도 시간의 제약을 받지도 않는 평안과 평강과 평화가 누구에게, 곧 나는 가겠지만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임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평안과 평강, 평화의 사전적인 의미는요, 대략 같아요. 평온하다, 화목하다, 잘 지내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평안의 근원은, 예수님께서 말하는 평안의 근원은 나에게, 즉 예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발현된 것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에 속해 있는 그런 평안과는 질이 다른 것이야. 다른 것을 줄게, 좋은 것을 줄게. 그런데 이 좋은 것의 수준이 바로 나로부터 온 거야. 그러니 온전한 거야 라고 제자들을 지금 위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과 반대로 뛰고 있죠. 우리가 매번 기도하는 제목이잖아요. 여러분 세상과 반대로 뛰죠?
예.
뛰고 있죠. 할렐루야. 아멘. 감사하네요. 반대로 뛰고 있어요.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과 다른 세계관을 추구하고 있잖아요.
세상과 다른 생각을 지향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보는 시각은 어떤 거예요? 비정상이라는 낙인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이 우리의 보기에는 비정상이에요. 젊음의 때에 왜 제대로 즐기지 못하느냐? 너희 왜 술은 왜 안 마시는데? 클럽은 왜 안 가? 원나잇은 요즘에 이 세대의 유행과도 같은 거야. 혼전 순결? 언제까지 이런 구시대적 유물을 즐길 거야? 너희 코로나 시국에도 너희 예배 드리러 갔지? 어? 아직도 교회 헌금하냐? 십일조 하냐? 설마 기도라는 것도 하냐? 그게 이루어질 것 같냐? 그러지 말고 신년 운세를 한번 보자. 이처럼 세상의 잣대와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비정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비정상이 우리에게는 정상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세상이 비정상으로 비춰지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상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눈에는 정상이라는 거예요. 이길로 족하다라는 거죠. 세상의 비정상적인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지극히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정상적인 삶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하죠. 감사의 기도도 해요. 우리 물질을 드려요. 십일조도 하죠. 클럽보다는 교회 모임을 찾아가죠. 혼전순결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라는 절대적인 확신이 있어요. 코로나 시국에 더욱 예배하기를 사모하고 비교적 늘어난 개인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며 찬양을 듣고 부르는 시간을 우리는 이미 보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별다른 게 아니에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이 한마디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계신 여러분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 여러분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신앙의 수고와 싸움, 그리고 열매 맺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 정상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세상의 기준과 잣대에 부합되지 않는 삶과 세상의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고 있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비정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이 정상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와 같은 삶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똑같이 살아갔어요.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그 삼 년의 시간들을 맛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자신들의 힘이 되었고 방패가 되었던, 자신들의 전부가 되었던 예수님이 떠나가신다라고 말해요. 거듭 말하지만 이 시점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비정상인 삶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살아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와 있을 때 누렸던, 나와 함께 고난과 고초를 겪었던 그 삶을 어떻게 해요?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잠깐은 떠나지만 그 떠나 있는 시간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계속 살아가. 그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어디에 있다고요?
내가 주는 평안에 있어. 그러니까 지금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떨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희에게 세상에 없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나에게로부터 기인된 평화를 줄게. 평안을 줄게. 이 말씀의 시점의 한복판에 오늘 제자들이 있는 것이고, 오늘 그 오늘의 한복판에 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비정상적인 이 비정상의 낙인으로 찍힘 받을 때 여러분 얼마나 두려워요. 여러분 그럴 때 없었어요? 야, 아직도 교회 나가냐? 아직도 기도라는 걸 하냐? 십일조 돼? 야, 코로나 시국에 교회가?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어때요, 여러분? 두렵고 떨린 적은 없었죠, 여러분은? 야, <laughs> 저 같으면 떨렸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으면 예전에 제가 이게 사담인데, 밖에서 이제 예전에 이제 그 함평에서 사역했을 때, 그 밖에서 이제 이제 모임을 갔잖아요. 청년대학 모임을 갔잖아요. 제가 하지 못하게, 못하게 했던 한마디가 있었어요. 이제 그때 웃기라고 한 말이었는데, 뭔 말이에요? 여기서도 제가 했, 했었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목사라고 부르지 마. 제가 뭐라고 그러죠? 삼촌이라고 불러라. <laughs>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함평에서는 저를 큰아버지라고 불렀어요. 큰아빠로. 나이가, 저 나이 차이가 좀 나니까, 야, 작은 아빠가 괜찮지 않냐? 아, 작은 아빠가 너무, 너무 안 된대. 그래서 큰아빠라고 부르면, 그래, 알았어, 큰아빠라고 불러라. 그래서 밖에서는 누가 목이라고 그러면 애들 다 막 숨짓해가지고 부르지 마라 그랬잖아. 이렇게 이 하는 말이. 그러니까 이게 장난처럼 우스갯소리처럼 장난스럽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 안에는 이 암묵적으로 이런 불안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비정상으로 살아가는데 목사라는 타이틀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 사람이라는 타이틀로 살아갈 때 우리가 느껴지, 느낄 수밖에 없는 그 이질감, 그 이질감이 바로 두려움, 그리고 걱정, 나 어떻게 하지? 라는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평안을 줄게. 세상에 존속한 평안이 아니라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에게 줄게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자신의 십자가의 사건, 즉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격려해요. 거듭 말하죠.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아. 걱정하지 마. 이 말씀을 부여잡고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시는 이 대속의 사역을 두려움과 고통이 아닌 평안과 감사함으로 이겨내라라고 말씀 말하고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비웃고 조롱하고 저주하는 이들의 손가락질이 이제는 너희들에게 향할 거야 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내가 없으니 너희들에게 향할 거야. 내가 십자가에서 받을 그 조롱과 핍박들이 이제 너희들한테 향할 건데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염려하지 마. 너희들이 향한다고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반드시 믿음을 지켜. 왜냐하면 나로부터 시작, 시작된 이 평안을 너희에게 줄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평안할 수 있어. 이것은 세상과 다른 평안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안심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남자, 여자. 하나님께 창조하신 건 남자, 여자잖아요. 근데 어때요? 이런 절대적인 기준이 무너져버린 남자, 여자, 양성, 제삼의 성, 또 다른 성을 선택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존재하는 설문지를 접한단 말이죠. 여러분 이런 설문지 접해본 적 있어요? 저는 있어요. 이게 빼곡하게 있더라고요. 남자, 여자의 삼, 제삼의 성까지 되는데 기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외국 사이트였던 것 같아요. 어떤 그 물음에 대해서 제가 설문할 때 이렇게 있어요. 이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다 있어요. 사랑하는 뭐 세희야, 용규야, 우영길이 왔구나. <laughs> 혜련아, 하나님께 다 있어요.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줄 테니 너희가 이겨내. 너의 믿음의 신앙과 수고의 싸움을 감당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다시 돌아올 때, 다시 너에게 보일 때 더 큰 기쁨으로 감사하자. 더 큰 소망으로 때를 기다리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자신이 없어서 홀로 서게 될, 그리고 홀로 남게 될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염려도 걱정도 불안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절대 평안의 근거를 제시한 거예요. 동일하게 그 사랑으로 염려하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오늘 우리를 향해 평안하라 라고 말씀 말하고 있어요. 비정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비정상은 곧 우리의 정상임을 믿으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의 시선에, 그들의 판단에 우리의 비, 우리의 비정상, 비정상을 채찍질하지 말고 비정상이 정상임을 굳게 믿어라 라고 우리에게 격려하고 계신다는 거죠. 제가 오, 이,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오래전 가족 기도회가 있었거든요. 한 좀 된 것 같아요. 그 기도회 이후에 잠들기 전에 아들과 나눈 대화가 이러, 이거거든요. 이런 얘기였어요. 아빠, 내가 이 회의 때 발표한 내용이 있어. 근데 그 내용이 이런 거였어요. 환경을 살리기 위한 주제에서 근본적인 해결책인 지렁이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흙으로 보내면 환경이 살아날 거다 라는 이 아들의 이 그 어떤 이 제시에 주위에 있던 그 초등학생 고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주위에 있던 형 누나들이 뭐 이런 표현을 했어요. 저, 정말 정말 에바라고 했대요. 아들한테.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여러분들 웃잖아요. 저는 이 뜻이 잘 몰랐거든요. 뭐, 뭐 뭐야? <laughs> 뭐, 결과 다 이제 알아냈는데, 그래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먼저 이제 아들을 칭찬했어요. 아들이어서가 아니라 저는 이런, 이런 방법을 좋다고 생각해요. 근본적이고 원론적인 방법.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의 방법은 너무 좋은 거다. 단지 주위 사람들의 생각이 다를 것, 다른 것뿐이고 중요한 것은 주위의 판단에 너가 위축될 게 전혀 없다. 주위의 판단이 너를 증명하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너 자체만으로 무궁한 가치가 있다.
다행히 아들은요, 이 말을 듣고 아빠 아빠 말을 들으니까 아까 들었던 마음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그러니 주위의 판단은 귀를 기울이되 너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해결될 것 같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너가 너 자체만으로 엄, 엄청난 사람인 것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빠의 마음으로 계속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에 얘기했는데 아들이 한마디 했어요. 아빠 설명도 너무 좋은데 지금 너무 졸려. 내가 좀 잤, 잤던 기억으로 이렇게 잠을 청했는데 이 말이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의 가치 판단이 여러분을 증명하는 도구나 정보로 쓰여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여러분들을 비정상으로 낙인 찍는다고 할지라도 그게 여러분의 가치를, 여러분의 정체성을 규명짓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에 신앙의 자존감이, 신앙의 형태가 어그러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 판단의 기준은요, 말씀 단 하나예요. 그 예수님의 시선, 그 다 하나죠. 우리는 그들의 비정상이지만 주님 보시기에 지극히 정상임을 믿고 원래 가던 길을 우리는 걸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혹여 그들의 정상으로 살아갔던 삶이나 요소들이 있다면 그들의 비정상이 되는 것을 조금 더 거리끼지 마시고 주님 보시기에 정상인 삶을 살아가는 삶의 노선을 재조정하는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며 뛰면 되는 거라는 거죠. 총회가 있어서 말씀을 빨리 좀 마무리하겠는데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예수님의 사랑은요, 홀로 남겨질 제자들의 염려와 걱정까지 품으시고 안으시는 그 크신 사랑이었어요. 일, 이 세기 제자들에게 임했던 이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향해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다 있어요. 어떻게 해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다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비정상으로 끝까지 살아가시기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정상으로 살아가시기에 간절히 소망해요. 세상의 기준이 우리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아니라 오직 말씀이 우리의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시기에 간절히 소망해요. 그러면 세상과 동화되지 않고 세상을 본받지 않음으로 받게 될 이 비정상의 시선을 즐기는 삶의 여유를 분명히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말씀, 이 말씀의 법 아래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결국 누가 이겨요? 결국 우리가 이기죠. 할렐루야! 아멘! 왜? 이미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승리가 누구 거예요? 그 예수를 믿는 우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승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겨요. 세상의 정상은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정상이 세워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뛰어야, 뛰어야, 뛰어야 되는 것을 결코 믿지 않, 잊지 않는 믿음의 청년대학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세상에 비춰질 이 비정상의 낙인이 우리를 두려움에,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괴롭게 만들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평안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하시니 그 평안의 근거를 삼아 그 말씀의 평안에 우리가 힘을 얻어 세상의 비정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세상의 비정상의 낙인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요, 말씀의 평안인 것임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사랑하는 청년대학부 머리와 생애와 장래와 삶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광고하기 전에 우리 서로 축복할까요? 당신 하나님의 손이 있죠? 두 손. 당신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아멘. 청년대학부 예배가 매주 주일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빠지지 마시고요. 청년대학부시 운영규칙을 준수해서 잘 지키고 있어요. 저도 힘내주시고요. 세 번째, 기도의 훈련 무릎의 시간을 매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도 어디에서든지 이 기도의 훈련 여러분 잘 닦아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십이월 성경 읽기가 요엘에서 말라기까지예요. 여러분 최선을 다해 보시고 내년에는 어차피 일독해야 돼요. 그게 우리의 숙제이기 때문에 일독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테니까 여러분 좀 이렇게 워밍업 한다고 생각하시고 성경 읽기 하시고요. 청년대학부 소그룹 성경 공부 에스더가 이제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일 층 카페에서 있습니다. 어제는 삼 장까지 갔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사 장, 그 이후의 것을 갈 건데 점점 더 재밌어지고 있어요. 이제 클라이맥스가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재밌는 거, 재밌는 그 시점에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말씀을 재밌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정학교 일터에서도 그리스도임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청년대학부 총회가 우리 일부 예배가 이 광고가 끝난 이후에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회장 용규, 용규의 진행으로 바로 진행될 거고요. 신구 입력을 리트릿이요. 다음 주죠. 다다음 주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박 이일 동안 우리 교회 일 층 카페에서 있어지니까 그거 따로 이제 임직원들에게 따로 이제 광고를 한번 더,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절 연습을 위한 모임이 매주일 부서 예배 후에 진행되어져 있고요. 추가 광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매달 한 번 사 주째 되던 날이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찬양인도 저희 청년대학부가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됐어요. 담임 목사님도 허락하셨고 이제 이완희 집사님과도 얘기를 나눠서 그때는 이제, 이제 새롭게 있다가 발표될 예배 이제 순장 예배 팀장이 인도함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오늘 두 분을 소개, 소개할 거예요. 두 분을 소개할 건데 뜨거운 박수로 먼저 두 분 나오시겠습니다. 자, 우리, 예, 우리 목포교회 청년, 우리 목포 청년대학부 부장 우재용 집사님 박수! <laughs> 그리고 이 교사 스텝으로 또 김성희 집사님 박수! 아, 나오셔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 여러분데.
너무 어려운 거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교육부 쪽은 저 유치부부터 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느닷없이 대학 청년부를 맡아버렸어요. 예. 근데 내년에 또 제가 원예기도 하고 할 것 같아가지고, 예?
아, 청년부 예산 다 땄네.
<laughs> 아니, 여러분과 항상 동역하고 함께 해야 되는데 스케줄 때문에 그렇게 못할 것이 또 너무 부담이 되네. 연초에. 그러지만 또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고 최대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고, 예산 부분도 뭐 어차피 주어진 한도 내에서는 다 쓰시는 거니까 대신 활동을 열심히 잘하시고 조건이 <laughs> 부흥도 열심히 하시고 단 한 명이라도 하나님께 더 많이 전도할 수 있는 우리 대학 청년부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